안녕하세요 여러분, 꼬모맹고TV입니다. 오늘은 송도에 위치한 오마카세 요로코부에 다녀왔는데요. 오래전부터 다녀오고 싶었던 곳이기도 하고 일행이 갔다 왔는데 괜찮다고 해서 가봤습니다. 점심은 한 타임만 운영을 해서 예약이 꽤 힘들더라고요. 런치는 6만원인데 저는 사실 오마카세 런치는 거의 8만원까지가 제일 적당한 선이라고 생각해요. 그 이상은 좀 오바인 것 같더라고요. 입구에 블루리본 맛집으로 선정된 스티커가 3개나 있더라고요. 모르고 간 건데 이거 보고 약간 설레이기도 했네요. 업장 주인 한 분이 모든 걸 다 하고 서빙하시는 분 한 분이 계시더라고요. 가게 분위기는 딱딱한 편이고 클래식 음악도 작게 틀어놔서 조용하게 식사할 수 있는 분위기였습니다. 세팅은 와사비와 가리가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저는 식사가 시작되기 전에 와사비를 먼저 먹어봤는데 네, 제가 좋아하는 와사비 맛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와사비를 적게 찍어 먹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여기는 전복이 먼저 나오더라고요. 제가 지금까지 간 곳은 자완무시가 먼저 나왔었는데 뭐 별로 중요한 건 아니니까. 전복은 별맛은 없었는데 되게 부드럽더라고요. 밑에 이게 게우소스에 비빈 밥도 같이 나오는데 개인적으로 비벼서 나오는 건 별로거든요. 전복 간이나 향 자체가 또렷한 맛이 없어서 그냥 저냥 먹었습니다. 두 번째는 전어가 나왔는데요. 여기서 처음 접해보는 전어네요. 딱 보기에도 도전하기 어려운 생선이잖아요. 셰프님이 만들고 계실 때 머릿속으로 먹을까 말까 계속 고민을 했던 게 생각나네요. 결국은 먹었는데 한 입 먹자마자 초맛이 확 올라왔어요. 내가 전어를 먹고 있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강한 초맛 때문에 뭐가 뭔지 모르겠더라고요. 샤리에서 나는 초맛은 아닌 것 같고 심해한 전어에서 오는 초맛인데 쿰쿰하기도 하고 비릿하기도 했어요. 전에 먹은 전어 때문인지 광어 맛이 잘 안 나더라고요. 순서를 광어 다음에 주시던가 하시면 더 나았지 않았나 아쉬움이 남더라고요. 광어는 임팩트는 크게 없었고 무난하게 먹었습니다. 다음은 참돔인데요. 흰살 생선에 단맛은 없었고 그냥 밍밍한 맛이었어요. 식감의 쫀득함도 약하고 전체적으로 숙성을 짙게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샤리가 굉장히 찰진 편이에요. 안 좋게 말하면 질다 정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스시를 먹으려고 위로 올리면 밑에 밥알이 붙어버리더라고요. 이 정도로 찰기도 있고 밥알이 또릿또릿한 편입니다. 한치인데 딱 자리에 앉았을 때 셰프님이 손질하는 네타들이 보이잖아요. 아, 오늘 한치 맛있겠구나 하고 기대감이 굉장히 컸었어요. 한치에 넣은 칼집이 특이했는데 덕분에 한치의 끈적한 텍스처가 더 잘 느껴지더라고요. 달짝지근한 맛이 더 풍부하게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건 이제 방어인데 요즘 제철이라 웬만하면 맛있는데 이거는 기름진 맛이 전혀 없었고 약간 쿰쿰한 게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았네요. 그 다음 나온 참치 대뱃살, 이것도 참치 맛이 많이 약했어요. 네타 상태도 별로 좋지 않은 편이었고 웬만하면 참치는 맛있게 먹는데 많이 아쉽더라고요. 그 다음 간장에 절인 아까미 집게인데 아까 전어 숙성시킨 거 먹고 아직도 정신이 혼미해서 <laughs> 절인 거 하면 좀 무섭더라고요. 이제 식혜를 너무 짙게 해서 텍스처가 입에서 그냥 녹았고 간이 굉장히 셌어요. 그냥 이날은 참치 자체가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단무지하고 파 참치를 넣은 네기도로가 나왔는데 처음에 네기도로가 고소하면서 노랗길래 안키모를 넣은 줄 알았어요. 색깔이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딱 한 입 먹었을 때 단무지 맛이 확 났어요. 마치 김밥 먹을 때 단무지 향이 팍 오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고소하면서 달콤한데 좀 인위적인 맛이 났습니다. 다음 고등어 초절임이 나오는데 고등어는 굉장히 기름졌어요. 처음에 딱 씹을 때 기름이 그냥 쫙 퍼지더라고요. 근데 그거에 비례해서 비린 향도 팍 나더라고요. 쿰쿰한 향도 나고 끝맛이 그렇게 깔끔하진 않았습니다. 여기서 자완무시가 나오더라고요. 계란 위에 올라간 게 너무 궁금해서 셰프님께 물어봤더니 다시마라고 하시더라고요. 자세하게는 설명을 안 해주시는데 말린 다시마를 대패로 갈아서 올린 것 같더라고요. 가쓰오부시 맛이 살짝 나고 부드럽고 괜찮았어요. 역시 스시미소에서 나온 자완무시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다음 가리비 관자가 나오는데요. 첫 맛은 그냥 그랬는데 중간쯤 씹을 때 달큰함이 올라오더라고요. 약간 샤리가 따뜻해서 밸런스가 좀 안 맞는 느낌이었어요. 네타가 연해서 씹는 질감이 안 느껴졌고, 그리고 가리비 관자 하니까 스시다정에서 먹은 가리비 관자가 생각나는데 역시 최고였던 것 같아요. 이건 단새우인데요. 단새우는 달큰한 게 아주 맛있었어요. 이건 상태가 아주 좋았습니다. 장국이 나오고요. 이건 우니 군 한 마리인데 우니를 군 한 마리로 먹어본 건 처음이에요. 개인적으로 녹아버리는 우니의 식감하고 질깃한 김하고 먹어버리니까 나중에 김만 입에서 겉돌아가지고 좀 별로더라고요. 우니만 따졌을 때도 뭐 딱히 별맛이 나는 우니는 아니었어요. 무맛에 가까웠던 것 같아요. 우니는 한치 위나 가리비 관자에 올렸을 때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갑자기 고구마 튀김이 나오는데 셰프님이 고구마 껍질채로 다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 한 입에 넣었는데 엄청 뜨겁더라고요. 물론 셰프님이 뜨겁다고 얘기해 주셨는데 금방 익고 한 입에 넣었거든요. 아주 달콤하고 속은 촉촉하면서 겉면은 또 바삭한 게 시럽을 뺀 고구마 마당을 먹는 느낌이었어요. 맛있었습니다. 이제 식사가 끝나가죠. 바다장어인데 달짝지근한 양념을 발라서 구운 장어예요. 위에 소금을 살짝 뿌려서 단짠단짠하면서 식감도 엄청 부드러웠어요. 가시도 하나도 없었고 네타도 두툼해서 풍미가 아주 진했습니다. 식사가 이제 끝난 줄 알았는데 네기도로 마키가 나오더라고요. 여기는 단무지를 굉장히 잘 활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단무지 향이 너무 강해서 좀 빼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참치가 해동이 덜 돼서 온도감이 아쉬웠던 거 빼고는 괜찮게 먹었습니다. 교구는 괜찮았어요. 식감은 약간 양갱 같고 달콤함이 강했고 깍지가 귀여웠던 모나카가 후식으로 나오고 식사가 끝이 납니다. 전체적으로 온도감이 낮아서 좀 비렸어요. 네타 상태도 싱싱함이 덜하고 숙성이 과한 편이라서 식감이 아쉬웠던 것도 있고 스시 부분에서는 좋게 말하면 굉장히 재밌고 신선한 맛을 경험을 한 오마카세였던 것 같습니다. 회 상태가 그날그날 다르니까 제가 가던 날만 상태가 안 좋아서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초맛이 강한 숙성 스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만족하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아, 그리고 셰프님이 손님한테 막 말을 먼저 거는 편이 아닌 것 같아요. 전 이게 편할 때도 있더라고요. 근데 너무 정적이 흘러서 약간 불편하기도 했어요. 이거는 개인적인 성향이니까 느끼는 바가 다를 것 같네요. 여기까지 꼬모맹고TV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